엄마는 아빠랑 살고 반디는 나중에 결혼하면은 반디 집에 가서 살지.
어디?
모르지, 반디가 살고 싶은 집을 찾겠지?
내 입을 갖고 베개는?
응. 베개도 챙겨가.
장난감은?
장난감도 반디가 챙겨가.
진짜 나 평생 집에서 살 거야.
엄마랑 평생 살 거야?
남편이가 손 잡고 결혼하려고 해도 내가 손을 뺏치고 엄마 집 그냥 엄마 몸도 달려가 버릴 거야.
진짜?
응. 깜짝아도 싫어.
<laughs>
남편이랑 결혼 안 할 거야. 애기랑 너무 안 살아.
아, 애기 안 낳고 안 살 거야?
응.
반디야, 엄마도 아빠라는 남편을 만나서 결혼해가지고 반디랑 동생이 태어난 건데 너무 행복해.
아.
반디도 나중에 사랑하는 남편을 만나서 결혼해가지고 아기를 낳으면 너무 행복할 거야.
엄마는?
어? 엄마는 보러 오면 되지.
엄마, 남, 남편 싫어.
<laughs> 남편 싫어?
나 남편 절대 싫어. 남편 공격할 거야.
남편 공격할 거야?
응. 싫어, 무서워. 나 엄마 평생 살고 싶어.